杨柳堤，远风烟雨，情人言语，我传人为情。是谁在花港观雨，而我在看你。
안녕하세요. 지봉이에요. <laughs> 그 추석 이후에 다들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수업을 진짜 열심히 하느라 온 무릎하게 <laughs> 멍꽃이 피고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여기 학교에서 제일 친한 친구들이랑 오늘은 밖에서 밥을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다섯 시에 만나기로 해서 아직 한 시간 남아서 지금 숙소에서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다섯 시까지 만나기로 해가지고 이제 저기 정문에서 친구 만나기로 했어요. 요새 베이징이 비가 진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약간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 다들 말을 하기는 하는데 지금 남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 학교 완전 뭐라 해야 될까? 메인이라고 해야 하나? 지금 어, 좀 있으면 국경절이어서 이렇게 매일마다 여기가 이렇게 바뀌거든요. 아, 오늘 <laughs> 비가 와서 그런지 머리가 계속 가라앉아요. 이렇게. 안녕, hello. 아, 제 제일 친한 친구예요. 亲爱的妹妹.
예.
아, 이름은 마오마오. 어.
음,
<laughs> Nice to meet you.
예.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타고 이동 중이에요. 我觉得这个很麻烦。 중국 풍경. 이렇게 가고 있어요. 머리 여기가 여기가 엄청 베이징에서 좋은 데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진짜 너무 좋다. 근데 제가 여기 전에 한번 와봤었거든요. 여기 하이디라오 먹으러 왔었는데 오늘은 다른 거 먹을 거예요.
我们上次就在这里吃的海底捞，就在这个里面。
아, 对，在这儿，对吧？
嗯，对。
와, 여기 너무 좋다. 진짜 베이징이 오늘 밥 여기서 먹을 거예요.
너무 좋아요.
여기는 동북 음식점인데 한국이랑 되게 비슷해요.
하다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应该是学宁到了吧? 와, 여기 이렇게 음료수랑 주류도 이렇게 팔고 있어요. 친구예요. 다른 친구. Hello. 이름은 설령이. 친구들이랑 지금 이제 밥 먹을 거예요. 여기는 쉐닝, 라노, 짠짠. 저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마오마오 술 마실 거예요.
这个要吗？我觉得这不错。那虾点了，点了，点那虾虾点了。
음, 저희 진짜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이제 짠 할 거예요. <laughs> 음, 짜잔. 제 생각에 여기 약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한국 음식이랑 어, 이거 Chinese, 이거 중국. 약간 계란밥? 간장 계란밥 같은 느낌? 저희 오랜만에 만나서 아, 好久不见. 고기.
这怎么说呀？什么什么翻译啊？韩语？
这个是猪肉还是牛肉？ 어. 와, 너무 맛있어요. 에이, 에이, 아야. 밥 다 먹고 이제 저희 음 우리 끝났어요.
Finish.
근데 이제 아마 칵테일 마시러 가지 않을까요? <laughs> 여기가 정말 너무 좋네요. 오늘 주말이어서 너무 행복해요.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동생. <laughs> 마오마오. <laughs> 귀여워. <laughs> 여기가 베이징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래요. <laughs> 야, 여기예요.
예.
<laughs> 저희 지금 밥 먹고 이제 여기에 갈 거예요. 여기 되게 비싸 보이는 곳인데 여기 저희 지금 여기 갈 거예요. 역시 밤에 분위기가 좋구만.
여기가 약간 되게 명품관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어, 여기 롤렉스도 있고 저기 까르띠에도 있고. 근데 진짜 제 친구들 너무 예쁘죠? <laughs> 엄청 큰 상어가 매달려 있네요. 여기는 어, 진짜 꼭 와보세요. 북경 오면 어, 약간 영어로는 Park New Green? 여긴데 여기 진짜 대박이에요. 저희 지금 고디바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음, 마오마! <laughs> 아이스크림 이 차 먹방전. 아이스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아이스크림, 고디바 아이스크림. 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你的商品，我要纯巧克力。
원은 이거 바닐라 라노 믹스. 이제 집 학교로 갈 거예요. 아쉽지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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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주임 선생님 딸 덕분에 진짜 너무 좋은 디디를 타고 학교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북경에서 제일 좋았, 좋은 도시 차오양치에 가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밥도 먹고 어, 정말 좋은 건물도 구경하면서 아이스크림도 먹고 또 이렇게 친구가 과일을 많이 사줬어요. 진짜 너무 고맙고 오늘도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